한번 보여드리고 이제 두 번째 거 해보드릴게요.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게 참 손 잡지도 않고 이렇게 내린다는 게 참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거, 이건 여성하고도 호흡이 잘 맞아야겠죠. 내리 이렇게 손을 안 잡았어요. 지금 남성이 뭐 엄지를 쓰거나 뭐 이렇게 잡질 않았어요. 그냥 펴, 거의, 거의 펴 있는 상태인데 이거는 이제 이렇게 나, 여성하고 남성하고 텐션감이 있어야지 되지. 이게 펴 있는 상태인데 여성이 팔이 뻣뻣하거나 뭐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지지 않으면 이 텐션감이 이제 좀 이제 이런 거는 이렇게 막 내가 잡지도 않았지만 <laughs> 막 이렇게 이렇게 돌리고 싶으면 이렇게 돌리고 이렇게 돌리고 싶으면 이렇게 돌리고, 예, 서로 잡진 않았지만 요 상태지만 거의 조금만 구부린 상태지만 요게 돼야 돼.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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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야지 이제 이런 게 돼요. 이런 게 그런 게 어, 좀 이렇게 이게 텐션감이 조금 이렇게 조금 있으셔야 돼요. 여성분도 한번 그럼 어 한번 파트너하고 <laughs> 한번 만약에 집에서 연습하시다 보면 요, 요 정도 상태로 한번 한번 흔들어 보세요. 막 흔들기도 하고 오른쪽으로도 돌려보고 왼쪽으로도 돌려보고 그 훈련이 좀 돼야 돼. 남자나 여자나. 어, 이 손 자꾸 떨어지면 그 텐션감 훈련이 안 된 거예요. 자, 그렇게 텐, 이렇게 쥐지는 않, 쥐면은 이거 못 해요. 자, 요 정도 텐션감으로 서로가 잘 유연하게 다 쫓아다니면서 다 움직 같이 같이 손동작이 돼야지 이제 대화가 되는 거예요. 춤의 대화가 되는 거예요. 이게 사람이 다 말이라고 서로가 소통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이거 손을 잡았다고 해서 서로가 춤이 되는 게 아니에요. 다 요, 요 정도로 이렇게 텐션감이 맞아야지만 춤이 돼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쪽에 방에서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여섯 했어요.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나 손 잡지 않았어도 이게 손이 안 잡고도 이렇게 돼야 돼. 이게, 이게 어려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손이 제일 어려워요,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발도 어렵고. <laughs> 노련해야 돼, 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렇게 한번 음악 맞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I said, my baby, until I grin, ask you to be our man. Begging, won't you come back home to me? Oh, I down in the eyes and I cross the street, and I beg and pray and plead. Honey, honey, come back home to me.
이 손 놓치기가 되게 쉬워요. 이게, 이게 호흡이 잘 맞아야 손이 안 놓치지.
I want your love, baby, I need your Honey, honey, come back home to me. Got to have your love.
이렇게 오른손으로 하는 거예요.
Can't live without your love.
정면 시작 한번 보여드릴까요? 시작.
Honey, honey, come back home to me. Oh, I made mistakes and that's the truth, but the biggest one I made was you.
두 번 연달아 해도 재밌어요. 두 번, 세 번 하시는 거 연달아서 사각형 없이 하시는 것도 재밌어요.
Honey, honey, come back home to me.
자, 한 세 번 해볼게요.
Thought that you would understand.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I'm just one woman man. Well, I was so come back home to me.
자, 이렇게 잘하는 거.
Baby, I want your love. Baby, I need your love.
여기서도 한번 세 번 연달아 해볼게요.
Honey, honey, come back home to me. Got to have your love. Can't live without your love. Honey, honey, come back home to me.
자, 이렇게 오른손으로 하는 거 해봤고요. 왼손으로 하는 거 배우시게 될 거는요, 어, 터널이에요. 터널도 이제 많이 사랑해 주셔가지고 회원님하고 찍은 거 조회수가 많이 나왔는데요. 근데 또 여성 입장으로 한번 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디테일하게 여성 것까지. 자, 그럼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해서 하나, 둘에 쓰고 오른쪽, 왼쪽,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요 오른쪽, 왼쪽이라는 거는 많이 들어보셨죠? 한 바퀴 반 돌렸지. 제가 오른쪽, 왼쪽으로 했죠. 그거를 남성이 이렇게 뒤로 이렇게, 이렇게 이쪽, 이게 정면이 아닌 등 뒤에 있는 상황에서도 오른쪽, 왼쪽을 해주라고 내가 했기 때문에 이것도 방향상으로는 오른쪽, 왼쪽이 맞진 않지만 그 한 바퀴 반 돌렸을 때 아니면 목 감기를 했을 때 오른쪽, 왼쪽은 이 상황에서도 오른쪽, 왼쪽 머리 위로 가셔야 돼요. 네. 자, 터널. 자, 오른손으로 먼저 하는 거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은 항상 여성, 남성, 여성의 머리 위에 있으라 했어요. 이때 다섯, 여섯일 때 이렇게 터널을 막 이렇게 만들어 놓으셔야 돼요. 노련해야지. 이게 안 돼서 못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잡고는 절대 이거 터널 위로 갈 수가 없어요. 반드시 이렇게 돼야 돼요. 손이. 이 터널에서 제일 중요한 핵심은 남, 여성의 손이 여태까지는 다 이렇게, 이렇게 돌 때 이렇게 남성이 이렇게 위에 올라가고, 어, 여성의 손이 밑, 아니, 밑이었는데 이 터널에서는 이렇게 돼야 돼. 남성이 이렇게 받쳐줘야지 이 터널이라는 공간이 생겨요. 예.
이렇게 받쳐줘요. 근데 요게 상당히 초보 이제 배우시는 분들은 상당히 어려워요. 이건 이제 내 손, 내 발, 내 뭐 손 신경 쓰는데 요 모양까지 신경 쓴다는 거는 그래서, 그래서 중상급이에요. 이게 발은 되게 쉬워요. 그리고 형태 그렇게 어려울 것도 없어요. 그렇지만 이 손을 만드냐 못 만드냐에 따라서 이게 이제 이게 플레이가 되냐 안 되냐예요. 그러니까 플레이 되고 안 되고는 참 미묘한 차이인데 참 안 돼요. 참 안 돼요. 미묘한 차이를 좀 더 알고 연구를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핵심은 요거예요. 요거. 어, 남, 남성, 남성 이 손 네 마디, 요 네 마디가 이제 여성하고 이렇게 돼야 돼요. 여성하고. 음. 서로가 네 마디가 이렇게 딱 이렇게 돼야 돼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자, 머리 이런 거 다섯, 여섯에 이게, 이게, 이게 참 이게 뭐 이렇게 어려워요. 이게, 이게 다섯, 여섯에 좀 엄지도 이용해야 돼서 다섯, 여섯. 이게 디테일한 것까지 이게 되려면 손발이 무지 잘 돼 있어야 돼요. 손발이 자동으로 돼 있어야 돼요. 예, 그래야 이 손에 신경 쓰는 거예요. 안 그러면 이게 안 돼. 그리고 거리 유지가요. 너무 멀어지면은 내가 이 터널에 들어가려면 뭘 힘들겠죠. 그러니까 다섯, 여섯이 최대한 여성을 쫓아가면서 이 터널을 만드셔야 돼. 예. 최대한 쫓아가서 만든 상황에서 하나, 둘이 이제 왼발이 하나, 둘, 이렇게, 이렇게 완전히 쓰면 좋죠. 호흡이 잘 맞으면 완전히 쓸 수가 있어요. 근데 참 이게, 이게 그렇게 이거는 진짜 이제 환상적인 그런 뭐, 뭐라든지 신체 조건이라든지 뭐가 맞아야지. 남자가 너무 키우고 힘들어요. 이게, 이게, 이게 원래는 이렇게 쓰면은 최고 좋은데 이게 이거는 뭐, 뭐 이게, 이게, 이게 쓴다는 게 남성 키 차이도 있고 그렇게 어려워요. 이거는 남성이 되게 노련해. 하여튼 근데 에프엠을 이렇게 써야 돼요. 근데 쓰기 내가 해봐도 참 어렵더라고요. 자, 그래서 하나, 둘, 그 다음에 셋, 오른쪽 왼쪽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오른쪽 왼쪽 다섯, 여섯. 그러니까 예, 이렇게 음, 오른손을 한 거예요. 한 번만, 두 번만 더 보여드리고 이제 솔로 동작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 머리 위에 있을 때 다섯, 여섯 하고 이렇게 바꿔야 돼. 참, 요게, 요게 되냐 안 되냐에 따라 다섯, 여섯에 별거 아닌데 참 되기 힘들어. 그리고 내 몸은, 그리고 내 몸은 여성하고 최대한 가깝게 있는 게 좋아요. 다시 한번. 자, 여성, 그러니까 이게 몸은 다 당연히 여성하고 최고 가까운 게 좋아요. 하나, 둘. 고급 기술일수록 여자하고 멀어지면 힘들어요. 뭐, 하나, 둘, 셋, 넷. 원래 스탑. 원래 다, 원래 자비 때는 다 이렇게 가르쳐 놨어요. 초급 때. 그치만 이제 고급일수록 여성을 쫓아가는 다섯, 여섯이 많아요. 시작. 다섯, 그래서 다섯, 여섯. 예, 이렇게 여성하고 최대한 가깝게 하셔야 돼요. 고급일수록. 초급일 때는 이제 형태, 예, 웬만한 완만한 형태를 했지만 그 기역, 어, 초등학교 이제 뭐 깍두기 공책 했을 때는 기역 이렇게 똑바로 구십 도로 쓰지만 우리가 이제 막상 글씨를 쓸 때는 뭐 위에가 짧을 수도 있고 뭐 위에가 길 수도 있고 뭐 이런 기역, 짧은 기역도 이렇게 이렇게 긴 쓸 때는 이렇게 이렇게 모양이 다 틀리죠. 각도도 틀려지고. 그러니까 음, 처음에는 그렇게 배우셔야 되고요. 이제 점점점 가시면은 그 모양이라든지 형태가 조금 조금씩 변형돼요. 이건 이제 그 자비껴가 이렇게 변형이 됐어요. 여성을 쫓아가는 자비껴가 됐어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시작. 하나, 둘. 이게 노려나면 이게 써져요. 이게 싹 써져. 근데 이게 잘, 어, 이게 손발이 잘 안 맞으면 쓰기가 힘들어. 그러면 대충 쓰, 좀 이렇게 들렸더라도, 뭐 써지면 좋고, 조금 들렸더라도, 예, 들렸더라도 여기서 셋을 하시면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하나, 둘, 오른쪽, 왼쪽, 다섯, 여섯. 여기서 오른쪽, 왼쪽이 밀었다, 이렇게 약간 타원형을 그리면서 오른쪽, 왼쪽. 참 이게 힘들어. 발도 오른쪽, 왼쪽, 이렇게. 오른쪽, 왼쪽, 다섯, 여섯 이렇게 가셔야 돼요. 이게 발이 이게 숙달되기가 힘들어요. 솔로 동작, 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했어요. 다섯, 여섯 이렇게 손을 이렇게 만드시고 하나, 둘에 쓰세요. 근데 잘 쓰기가 힘들어요. 그래도 일단 쓰는 걸로 기본으로 가르쳐 드릴게요. 아니면 그냥 이렇게 해서 오른쪽 왼쪽 하시면 돼요. 근데 이 오른쪽 왼쪽이 내 발은 일로 가야 되는데, 자, 오른쪽 왼쪽 이렇게. 이게 여기에 참 힘들어요. 오른쪽 왼쪽 이게 이 순간순간 되게 섬세하지 않으면 이게 힘들어요. 그래서 이게 터널이, 예, 어려운데, 자, 이렇게 오른쪽 왼쪽, 그 다음에 다섯 여섯은 뭐 여성 따라가면서 손 머리 위에 올려주면 돼요. 예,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뭐 하시다가 다시 뭐 이렇게 삼각형 하시다가, 자, 이쪽에서도 보여드릴게요. 삼각형 하시다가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자, 자비껴처럼 시작해서 셋 다섯 여섯 했어요. 그 다음에 하나 둘이 하나 둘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이라는 거는 이게 남자가 이렇게 자비껴 섰을 때 기준이에요. 내가 등 뒤에 섰어도 이렇게, 이렇게 오른쪽 왼쪽 똑같다는 거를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오른쪽 왼쪽이라고 할게요. 자, 셋, 자, 셋, 넷, <laughs> 셋, 넷, 자, 예, 셋, 넷 이렇게 돼야 돼요. 이게 이게 참 어렵죠. 발은 셋 하고 이렇게 딱 붙이는 발이에요. 세 발이 턴을 하는 거예요. 셋, 넷. 발은 이거예요. 그냥 오른발 가서 넷 하고 이렇게 백팔십 도 돌아. 셋은 밀었다가 넷에 딱 당겨요. 그리고서는 다섯, 여섯은 머리 위. 자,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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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유연하게 되기가 참 힘들겠죠.
자, 여성발을 좀 보여드릴게요. 음. 자, 여성발이면 그냥 예, 셋, 넷, 다섯, 여섯, 이제 뭐 이렇게 일단 남성이 이렇게 다섯, 여섯, 손 항상 들어주죠. 근데 원래는 이렇게 이렇게 했던 손인데 이게 남성이 이렇게 위에 올라갔던 손인데 남성이 이렇게 밑으로 와요. 그래도 사 여성은 남성이 위에 있던 밑에 있던 남성 손이 어디에 있던 그냥 내 그냥 별 벌 뭐, 뭐 기술이 필요하지 않아요. 그냥 이렇게 있으면 그냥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있다가 하나 둘에 섰어요. 하나 둘. 그 다음에 남성이 이쪽에 있는데 굳이 힘들게 내 팔을 폈다가 접네요. 그러면 폈다가 접으면 이렇게 다섯, 여섯, 하나 둘 하면 돼요. 예, 요거를 좀 센스 있게 좀 이렇게 저, 지금 남자 되게 힘들거든요. 막 자세도 불편하고, 근데도 멋있는 동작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뒤돌아서서 여성을 한 바퀴 반 돌리니까요. 피나는 무조건 돌 준비하고 계세요. 막 그거를 어 이거 돌아야 돼 말아야 돼 이거 폈는데도 거기서 이, 이거 왜, 왜 손을 머리 위에서 하지? 그러면서 막 이걸 돌아야 돼 말아야 돼 그러지 말고요. 내 팔꿈치가 이렇게 펴지면 돈다고 생각하세요. 예, 내추럴 방향으로 기본이에요. 자, 그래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시작. 하나, 둘, 이제 이렇게 제자리하다가 이제 남자 비켰어요. 그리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는데 남성 손이 이제 이렇게 터널 돼서 일로 훅 지나가. 훅 지나가든 말든 나는 하나, 둘에 지려오면 돼요. <laughs> 남자가 이렇게 가든 X자로 가든 뭐 뒤로 가든 뭐 하든 나는 하나, 둘에 이렇게 오면 돼요. 하나, 둘 왔어요. 왔는데 손은 내려오지를 못했어요. 여성, 남성의 뭐 머리, 한 귀 정도나 아니면 머리 위에, 뭐 남성이 뭐 그는 못 썼으면 머리 위에도 있을 수 있고 귀에 있을 수도 있고 뭐 어깨 위에 있을 수도 있어요. 그거는 뭐 어쩔 수 없어. 그래도 하여튼 내 손이 들렸어. 근데 내 손을 폈다가 접으면서 다섯, 여섯, 하나, 둘 해요. 내, 내 손을 뭐 하여튼 높은 위치에서 폈다 접으면 그것도 그냥 한 바퀴 다섯, 여섯 하고 한 바퀴 반 도시면 돼요. 다시 한 번만 설명해 드릴게요. 다시 한 번. 그러니까 남 여성은 이 번하고 한 바퀴 반 돌기 한 거예요. 네, 별거 없어요. 다시 그냥 발만 보여드릴게요. 시작. 제자리 한번 했다가 하나, 둘, 셋, 넷 돌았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거예요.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시작. 그냥 이제 출발할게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요거를 남성이 이제 이렇게 손을 펴서 리드를 해준 거예요.